네, 안녕하세요. 김유정입니다.
유정인데 잘생겼어요.
이거 언제부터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제가 재밌어요.
네.
일단 영화 어떻게 봐주셨는지 굉장히 좀 궁금하기도 한데, 일단 이명훈이라는 인물을 연기하면서 관객분들과 함께 진심을 담아 이렇게 호흡하고 싶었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, 좋은 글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진짜 신기한 게 저기 옆에 남자친구 되시는 분이 외쳐주셔가지고 저쪽을 해야겠다 하고 그냥 H에 10번 했는데 딱 저기가 딱 맞아떨어졌네요.
넌 눈이 예쁘고 다리도 예쁘고 코도 예쁘고 입술이 귀여워. 손가락이 예뻐. 웃음 지을 때 보조개가 너무 귀여워. 부드러운 살결이 좋아. 말하는 목소리까지. 이런 내 마음을 어떻게 전해야 하는 건지. 내 마음을 보여줄게. 지금 얘기할게. 이상해 널 보면 자꾸만 왠지 가슴속이 어려워. 상상이 안 돼 얼만큼 좋을지. 어쩌면 만약에 네가 내 거라면 난 키도 딱 좋고 매너도 좋고 시간도 많고 성격이 좋아. 바람기도 없어. 난 너만 보여. 이건 누구보다 확실해. 집 앞까지 바래다 줄래?